안녕하세요, 박정식 기사입니다. 오늘은 컬리넌 시리즈2 차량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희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컬리넌 이제 전기형 차량이고요. 23년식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저희가 후기형의 블랙 배지, 지금 MK2, 즉 시리즈2로 개조를 진행을 했어요. 개조를 하면서 블랙 배지로 함께 세팅을 했고요. 저희는 보시다시피 이 블랙 배지도 그냥 단순히 검정색이 아닌 이렇게 크롬이 오리지널 빛깔이 날 수 있도록 저희가 따로 도금 처리를 하고 있고, 요 엠블럼도 롤스로이스 정품 블랙 배지 엠블럼입니다. 마찬가지로 여신상도 완전 까만색이 아니죠. 크롬 빛깔이 은은히 나는 그런 색상의 색상이고, 일단 개조를 위해서는 지금 본넷 외에 그릴 위쪽 상단부, 그릴 양 범퍼 앞쪽 전체, 그리고 라이트 양쪽 모두 다 교체를 진행을 했어요. 지금 데이라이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보시면 이 안쪽에 롤스로이스 로고가 박혀 있어요. 저희는 애프터마켓용 제품임에도 퀄리티가 좋은 제품으로 세팅을 하고 있고요. 이쪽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롤스로이스 마크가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마감 부위들 보시면 굉장히 잘 맞아 떨어지고 있어요. 디테일이 굉장히 저희가 잘 맞춰서 디테일이 굉장히 좋고, 부품도 정말 딱딱딱딱 맞아 떨어지는 수준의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요거 전면부 말고도 지금 옆쪽에 23인치 이번에 24년식 블랙 배지 휠로도 교체를 진행을 하였고, 타이어도 함께 세팅했습니다. 이쪽 사이드 몰딩 이 벤트 부위도 저희가 블랙 배지 정품 엠블럼과 함께 세팅을 하였고요. 이쪽 사이드 하단 크롬 몰딩도 이렇게 블랙으로 다, 요 부위는 탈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다 블랙으로 이 고광택 필름으로 wrapping 처리를 했어요. 지금 휠 같은 경우도 뒤에 휠이 굉장히 화려하죠. 뒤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지금 마찬가지로 트렁크 부위 몰딩도 저희가 이 도금을 진행을 하였고, 마감재도 엠블럼도 블랙배지 정품으로 교체를 하였고, 뒷 범퍼도 지금 보시면 여기 L자 부위부터 요 아래 하단 부위까지 모두 다 싹 다 교체를 했어요. 피팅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정품이랑 큰 차이 없을 정도로 펜더 끝단도 딱 맞아떨어지는 수준으로 모두 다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밤늦게 출고를 하느라고 제가 급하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디테일 그거 하나만으로도 완벽합니다. 전화주세요.